오늘 일단 어쨌든 마방진 비정봉 7층이 추가되었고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좀 이따 다섯 누나 캐릭으로 무조건 7층 가가지고 비정봉 7층은 지금 경험하고 있고, 마방진 7층도 어쨌든 다 매번 똑같을 것 같고 몬스터만 달라지겠죠. 공성전 전야제 이벤트는 6월 14일에서 6월 19일까지 진행되고, 응원 아이템인 승리의 북 아이템이 추가되고, 그 다음에 보자, 왕국 보합 아이템. 일단 마방진 7층 필요 전투력이 10만 5천인데, 이거는 솔직히 필요 전투력이 말 그대로 몬스터 10만 5천이 절대 못 잡을 거예요. 그죠? 입장 가능한 최소 전투력이 아마 10만 5천, 비정봉 7층 같은 경우에는 10만 8천일 것 같고, 몬스터 레벨은 115에서 130, 비정봉은 120에서 130. 그 다음에 마방진 4층 이상 봉인의 방에서 낡은 검의 조각 획득 확률이 증가하고, 그 다음에 마방진 비정봉 4층 이상 채집물에서 버섯류 획득 확률이 증가. 그 다음에 5층 이상에서 전설 흑철 채광 시 이렇게 희귀강철, 백금, 희귀사염주, 무온 강편, 희귀월음석, 복마신주, 영석 획득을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비정봉 5에서 7층에서 소환되는 5인 10인 보스 몬스터 처치 시 희귀 석유 및 희귀 설삼을 획득할 수 있고, 근데 몹이 벌써 빡신데? 지금 보니까 맞죠? 몹이 벌써 빡세. 6분 남았고 벌써 보스 같은 경우에는 벌써 뭐 다 잡아놨어. <laughs> 보스 같은 경우에는 벌써 지금 다 잡아놨어. 여기 일단 몹이 130짜리. 일단 어쨌든 130짜리가 잡아집니다. 맞죠? 지금 일단 어쨌든 EXP 경험치 기준이면 이거 지금 옆에 붙은 거만 빼면 되잖아. 맞죠?
존나 귀엽네.
그냥 경험치만 따지면 5398이잖아.
니 지금 뭐 하고 있노?
나머지는 다 뽀내기고. 그러니까 어지간한 템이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마방진 비정봉 6층이 아직은 효율적일 것 같아요.
어? 아, 그럼 바쁘겠네. 알았다.
이 캐릭 같은 경우는 무조건 7층이지만. 잡을 수 있나?
예, 간다, 간다, 간다.
와, 누가 짱짱나긴 하다.
됐다, 뺐다. <laughs> 쟤도 이거 머리 아프겠다.
와씨 뭐야.
다섯 누나 죽었어.
그래서 행운패스로 계신 것 같은데, 그거.
그러네.
<laughs>
행운셋이네.
아, 나 쉬고 싶겠네.
음.
<laughs>
<laughs> 이주 잘릴각인가?
아, 뭐야, 왜 또 죽지?
<laughs>
어제 다섯 누나도 저렇게 하시네.
뭐지?
<clears throat>
아, 제가 이제 처음 잡아가지고.
사과야, 에휴.
뒤졌다. 물약 다 빤다. 기다려봐. <laughs> 경방 1 한번 경험합시다.
어? 안 사라지는데? 렉인데? 안 살려진다.
아, 근데 어제 경험치 셋을 끼고 해야 되는 거잖아.
어? 왜 안 살려주지?
반지도 원래 껴야 되는데.
동시야, 적당히 해라. 난 설마 나한테 도망갈까?
아니, 제접을 한번 해야 되나? 뭐, 그래픽 렉인 거는? 제접을 해야 풀릴라나?
얘 한 마리 빼고는 한 줄 스킬 다 죽네. 죽기는. 경험치 45,000 주네.
뭐, 윤명이 형, 저희 뭐, 보스볼 이대로 투발 한번 할까요?
쩌네. 그죠? 경험치 45,000 준다.
안 돼, 지금 말고 좀
야,
지금 이게 물약도 안 먹은 거거든?
이따가.
영지
지금 아직 10분
맞나?
잘 주는데?
남았어.
아니네? 맞아. 물약 안 먹었거든? 지금 물약 안 먹은 거야. 그래서 어차피 올라올 거니까 또 중간중간 계속 영웅 하나 먹어보자.
완이 형 있나요?
전설, 강철, 무기
지금 48,000. 네, 영웅 물약 아까 안 먹었거든? 아까 15분 조금, 15%짜리 약간 먹혀져 있어가지고.
뭐, 윤명이 형 어떤 거 만들어요? 방어구? 무기?
장갑.
48,000. 네.
장갑 재료 팜.
체력판 만들어요? 육수판 딜 안 해야 돼요, 이거. 딜 안 들어가요, 육수판.
지금 들어가!
되고 채집하고 뭐 이러면 되긴 한데. 사냥은, 와, 여긴 전설 책 있다, 이거. 이 전설 있어요, 전설. 원래 전설 없잖아, 이거. 이 전설 있다, 전설.
표준이 지금 이거 생방송이잖아.
전설 풀떼기.
지금 돌리고 있는 거잖아.
전설 풀떼기인데 고급약 쳐주네.
네, 맞아요.
아유, 치아라.